찬미예수님, 오늘은 12월 5일 대림 제1주간 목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날 유다 땅에서는 이러한 노래가 불리리라. 우리에게는 견고한 성읍이 있네. 그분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성벽과 보루를 세우셨네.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결의가 들어가게 너희는 성읍문들을 열어라. 한결같은 심성을 지닌 그들에게 당신께서 평화를, 평화를 베푸시니 그들이 당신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길이길이 주님을 신뢰하여라. 주 하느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다. 그분께서는 높은 곳에 주민들을 낮추시고 높은 도시를 헐어버리셨으며 그것을 땅바닥에다 헐어버리시어 먼지 위로 내던지셨다. 발이 그것을 짓밟는다. 빈곤한 이들의 발이, 힘없는 이들의 발길이 그것을 짓밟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독서는 찬미와 감사의 노래입니다. 기쁨과 감사를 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 곧 하나는 힘없고 가련한 이들을 짓밟는 권력자들의 교만과 오만의 상징인 높은 도시 바빌론의 멸망이고, 다른 하나는 주님께 충실한 민족을 맞이하는 견고한 성읍 예루살렘의 건설입니다. 하느님께서 지으신 성읍에는 견고하고 정복할 수 없는 성벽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언자는 믿는 이들에게 하느님만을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길이길이 주님을 신뢰하여라. 주 하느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다. 믿는 이의 신뢰는 분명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만든 견고한 성벽의 바탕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사랑의 반석에 바탕을 둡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기 번영과 영역과 재물의 보호에만 관심을 가지고 자기 자신과 안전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나아가 이웃 형제 자매들에게 거리감을 두고 가난하고 약한 이들을 멀리하는 장벽을 세웁니다. 예언자는 언제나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성문, 곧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라고 권고합니다. 오늘 복음은 주님께 신뢰를 드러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참된 신뢰는 말씀의 적극적인 실천으로 드러납니다. 의사를 신뢰한다는 것은 그의 진단을 듣고 말하는 내용의 정확도를 신뢰할 뿐만 아니라 제시하는 처방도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모시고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능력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집을 짓는데 중요한 반석과 같습니다. 주님, 주님 하고 외치지만 말고 아버지의 뜻을 실행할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만 말고 그분 말씀을 실행으로 옮길 때 주님과 맺는 신뢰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참된 신뢰는 주님 말씀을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방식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제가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첫째가 좀 생각이 났는데요. 첫째는 이제 제가 병원을 따로 아파서 데려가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학교 갔다 오면 엄마 나 어디가 어디가 아프니 카드 주세요 하고 <laughs> 자기가 스스로 병원을 다녀요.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조금만 아파도 병원을 이렇게 좋아하고 의사 선생님을 믿고 따르는지 모르겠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나의 신앙생활도 저러진 않는지, 나의 건강이나 나에 관한 것은 엄청 잘 챙기는데 어디가 조금 아프면 약 먹고 건강식품 먹고 뭐가 좋다고 하면 잘 챙겨 먹고 또 주위에서 누가 뭐라고 하면 그 소리는 참 잘 들려요. <laughs> 또 의사 선생님이 또 특히 이거는 이렇게 합니다 하면은 무슨 진리처럼 받아들여서 식후 30분 있다 하루에 3번 약 참 잘 챙겨 먹고 잘 지시를 따르는데 내 영혼을 치유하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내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묵상해 보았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참 나약한 저의 영혼을 <laughs> 들여다보게 돼서 슬프기도 하고 오히려 내 자신을 잘 보게 돼서 다시 한번 또 각오를 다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정말 내 영혼은 왜 이렇게 마치 모래 위에 사상누각처럼 지어진 집처럼 주님 주님 하면서도 금방 그게 금방 교만에 빠지게 되고 금방 다른 사람을 시기 질투하게 되고 금방 나의 욕심으로 가득 차게 되고 그러한 모습을 보고 참 좀 더 주님의 말씀을 내 영혼을 세우고 내 영혼을 키우는데 정말 흔들리지 않는 반석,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반석 위에 나를 만들어가고 쌓아가야겠다, 지어야겠다라는 좀 묵상을 좀 해보았어요. 이 대림 시기에 내 영혼을 잠시 점검해보고 나는 과연 <laughs> 내 몸을, 육체를 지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이고 실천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해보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위에 나를, 내 영혼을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을 그 후에 맞아들일 수 있고 주님을 기쁘게 만날 수 있는 대림 시기가 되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과 저 다시 한번 주님 말씀 깊이 새겨듣고 실천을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을 행해서 주님께로 계속 나아가고 주님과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도록 대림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또 주님의 뜻 안에서 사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